HP HP Gen ten RAID 구성 BIOS 본 가이드에서는 HP 서버의 BIOS 상에서의 RAID 구성 방법에 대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팅 시 평규 번을 눌러 R B S U 바이오스에 진입하면 아래 화면을 보실 수 있으며 첫 번째 System Configuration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Embedded Storage A P Smart Array 에스 원 제이 에스알 Gen ten 선택합니다. 컨트롤러마다 이름은 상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Array Configuration을 선택합니다. 네, Create Array를 선택하면 디스크들이 나열됩니다. 구성할 디스크를 선택하고 Proceed to Next Form을 클릭합니다. 다섯 번째 RAID Level을 선택하고 Proceed to Next Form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사이즈 변경이 필요할 경우에만 변경해주고 Submit Changes를 클릭합니다. 일곱 번째 구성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HP, 레노버, 델 서버, 워크스테이션, 기업용 노트북 등 IT 제품은 서버몬에서 견적 받아보세요. 제품에 대한 상담을 희망하시면 영이 이영이육 오영육 또는 sales at servermon dot co dot kr로 문의 주세요.